여기는 사랑의 콜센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콜센터.
자, 저희와 연결이 되셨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성함이 누구십니까?
최영심.
최영심 씨.
자, 우리 장모님 성함이 최영심인데. 장모님 놀러 가셨나 봐요, 진주로.
자, 오늘 저희가 특별히 그 현역으로 활동하는 트로트 가수분들 7분하고 탑세븐 7명이 지금 대결을 펼치고 있어요.
네.
원하시는 가수분이 어느 쪽에 있는지 발표해 주실까요?
임영웅! 임영웅!
저요?
임영웅! 팀이고 뭐고 임영웅!
너무 한 번에.
그냥 뭐 말고
거두절미하고 임영웅.
임영웅!
예.
자세가 진이야.
자, 이렇게 되면 역전 가능합니다.
그렇습니다.
임영웅이 떴습니다.
예, 팀이고 뭐고 그냥 임영웅. 예, 임영웅 알아서 나와라.
네.
예.
영심님.
네.
뭐 하고 계셨어요?
미스터 트롯.
아, 미스터 트롯.
네.
예.
야,
그럼 뭐 미스터 트롯을 매일매일 보시는 거예요?
네.
어머.
몇 번째 보신 거예요?
헤아릴 수 없는데요.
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.
헤아릴 수 없.
계속 보시는 거예요. 수 없을 정도로 계속 보시는 거예요.
아, 이거 지금 자주 보시면 약간 좀 질리지 않습니까?
관둬야 은퇴하자.
아, 괜찮습니다.
같이 접자.
아니 제 무대 중에 어떤 무대가 제일 좋으셨어요?
바램.
바램.
바램 때.
첫 무대 때부터.
그래.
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.
그때 뭐 전 국민의 마음을 흔들었지.
아니 오늘 어떤 노래 듣고 싶으셔서 이렇게 전화 주셨어요?
서주경 씨의 쓰러집니다.
네?
쓰러집니다. 오. 제 쓰러집니다. 쓰러집니다. 서주경 씨 노래. 왜 이래? 표정 왜 이래?
쓰러집니다는 제가 듣기는 많이 들어봤는데.
야, 큰일 났네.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따라가야 되는데.
이쪽에 쓰러집니다. 다 알아요?
알죠, 알죠.
저기 쓰러져 있잖아요.
완전히 쓰러져 있어요.
뒤에 다 쓰러져 있습니다.
다 쓰러져 있어요.
쓰러져 있잖아요.
어머, 아는 사람이 지금 천인데.
아니 근데 잠시만요.
네.
잠시만요. 안 부르겠다는 소리는 안 했어요.
예. 아니 지금 난리가 났어요. 현역.
아니 부를 거 다 알아요.
그럼 불러보진 않았으나 누구보다도 잘 부를 자신이 있다.
네. 오케이. 오케이. 처음부터 잘 부른다. 잘 부를 자신이 있답니다. 예. 자, 지금 뭐 최영심 씨 쓰러집니다.
쓰러집니다.
예.
영심님.
네.
제가 쓰러집니다 불러드릴 테니까 쓰러지시면 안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